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 날마다의 삶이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말씀 붙잡아 걸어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어지게 도와달라고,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할 수 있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씩 조금씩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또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을 붙잡지만 또 무너졌다 또 일어나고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우리 안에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기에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매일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아버지 동역하며 걸어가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주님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 이끌어 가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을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는 다양한 좋은 습관들을 만들기 위해서 애쓰면서 살아갑니다. 삶에서 좋은 부분들이 발전되기를 우리는 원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어, 그런 신앙의 습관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습관대로, 습관대로 한다고 이야기하는 나쁜 의미보다는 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의 모습들이 습관처럼 삶의 몸에 삶이 배어져 있어서 그것들을 만들어 가려고 애를 쓰며 나아갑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하루의 시작을 새벽 예배를 시작하는 것, 그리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이 몸에 배기 시작한다면 그것보다 더 유익한 영적인 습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적인 습관 말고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떤 하나하나씩의 삶의 습관을 들여나갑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부드러운 말을 하는 습관, 또 다른 이들에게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삶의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배려하는 습관들을 우리는 만들어 가고 싶어 합니다. 이 삶 속에서 쌓여진 좋은 습관들은 그 습관들로 인해서 풍부한 영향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그렇게 습관을 만들기까지 가는 것이 참 너무 어렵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무너져 버리는 것이 우리들의 연약함인 것을 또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올라가셨다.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늘 감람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늘 어떤 하루의 시작, 하루의 마감, 하루의 어떤 수많은 것들이 있을 때마다 늘 하나님께 간구하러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성경의 말씀을 우리는 믿으면서 나아갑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모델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다른 어떤 습관보다도 늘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셨습니다. 습관이라는 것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몸에 배어있는 삶의 행동입니다.
예수님의 삶 속에서 몸에 배어 있는 것은 성경은 기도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기도하는 동안에 잠들어 버린 제자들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믿는 사람들의 모델이 되는 삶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가장 습관을 세워야 될 것을 소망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습관을, 습관을 따라하지 않게 되었을 때 우리는 너무 위험한 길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기도하는 습관을 잊어버린다는 것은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모습이고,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에게 늘 찾아오는 그리고 우리를 도전하는 사단의 시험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을 만한 지혜가 우리는 없, 우리에게는 없기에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는 늘 시험에 빠지는 습관에 기도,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는 늘 시험에 빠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사단이 찾아와 하나님의 아들됨에 대해서 시험하고 있을 때, 물론 증명할 필요도 없이 증명되어진 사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떤 말로가 아니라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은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으로 이겨내십니다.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의 습관의 가장 기본과 기초와 중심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는 겁니다. 기도하는 모습으로 광야에서의 주님 시험을 주님은 이뤄 이겨내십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를 놓아버린다면 우리는 기도를 놓은 것 정도가 아니라 모든 것을 놓아버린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가 없을 때 우리는 수없이 도전하는 시험 앞에 연약해져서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린 꼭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늘 내가 기준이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보면서, 믿음이 좋다는, 좋다고 이야기하는 다른 이들을 보면서 어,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떨 때는 내가 기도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지 않게 됐을 때는 어떤 기, 신앙이 좋다는 사람들의 연약함을 보고, 신앙이 없는데 더 없는 그들의 삶을 보고, 그들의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내 눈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기 때문에 늘 시험이 찾아옵니다. 나의 모습에서도 그렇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늘 내가 나, 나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어, 나를 회복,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겨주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이어갈 수도 없고, 내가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주위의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도, 그리고 이 삶과 자연들에게도 온전함으로 살아갈 수 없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부여잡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음을 우리는 늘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다른 습관보다 기도하는 습관을 먼저 세우고 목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늘 하나님과 매 순간마다 교제하며 주님께 묻고 주님께 듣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놀라운 일들은 기도하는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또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잡으며 늘 믿음으로 걸, 걸을 수 있는 기도가 내 입술에서 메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삶으로 걸어갈 때 반드시 이 기도가 우리를 이 습관처럼 나오는 기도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수 있는 순종의 걸음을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걸음으로 인도하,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로 기도하는 습관을 세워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앞으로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을 예배하며 말씀을 부여잡고 시작하는 하루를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시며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그 삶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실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늘 하나님과 교통하기 원합니다. 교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셨사오니 열어주신 이 기도의 문을 통하여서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그 기도하는 습관이 되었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영광의 길에 들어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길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 주시고 오늘도 평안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주님이 기도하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의 습관이, 영적인 행동들이 우리 삶을 이끌어가게 해달라고, 기도가 내 삶의 중심이 되어져서 삶이 되어지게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